사랑하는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입니다. 잠언 18장 1절에서 12절 말씀. 자, 우리가 1절에서 12절까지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십시오, 저에게 말씀하십시오 하면 그 말씀이 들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특별히 우리 잠언은 뭡니까? 더 한 구절 한 구절이 잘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갈망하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받은 말씀이 너무 많은 다양한 구절에 있지만 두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구절에서 여러분들과 제가 받은 음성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고 하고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한다. 2절입니다. 미련한 사람은 명철을 좋아하지 않으며 오직 자기의 의견만 내세운다. 아멘. 저는 1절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뭡니까? 전따죠. 모든 사람들을 따돌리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것은 뭡니까? <laughs> 자기 욕심 때문이다. 특별히 이제 여러 다양한 욕심이 있겠지만 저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제 판단에 쓸데없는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 그러면 무논리, 논리가 없이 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따돌리고, 만약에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적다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전부 다를 <laughs> 따돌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안 만나려고 하겠죠. 근데 하나님 뭐라 그랬죠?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의 기호와 상관없이 무논리 <laughs> 그리고 쓸데없는 소리 해도 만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아침에 저에게 하신 말씀이, 한석아, 모두를 따돌리지 말고 그 네 욕심이다 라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들과 함께 듣고 제 욕심을 채우는 게 아니라 그분들의 필요를 채우는 하루를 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들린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그 음성을 따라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